팔월에 당장 만들어야 할 고금리 통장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건 어떤 걸까요?
네. 과거 정부에서 청년 도약계좌 국가에서 지원도 해주고 그런 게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 정책에 대해서 좀 차별화돼서 이번 정부에 조금 더 새로운 정책을 내놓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이게 조건이 좀 차이가 커요. 전 정부보다는 훨씬 더 좋은 방향으로 나오지 않을까.
음.
지금 현재 가장 높은 금리가 팔 퍼센트예요. 몰리고 이러면 그때 가서 하려고 하면 좀 막 갑자기 close가 된다거나 더 어려워지는 게 많아요.
음.
팔월 달에 하시면 될 것 같고, 나중에 월 오백 받고 싶다, 수익을 많이 내고 싶다, 은퇴 계좌에 어떤 상품을 사느냐 추천해드리는 또 하나의 명쾌한 상품?
네, 부티플 인터뷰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음, 연금박사 이영주 센터장님을 모시고 연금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센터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네. 저희 채널에 이제 여러 번 나오셔가지고 많은 좋은 얘기 해주고 계시는데요.
네.
우선 새로운 정부 들어서고 어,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 후보 시절에 공약을 보면 내일 청년 채움 공제 뭐 시즌 투 뭐 이래가지고 이런 지원금 혜택이 있는 정책 금융 상품들을 한번 홍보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정부도 우리 청년들이 빠르게 일억을 모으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이런 정책들을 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네, 네. 뭐 일단 그 과거 정부에서 청년 도약계좌라고 해가지고 월 칠십만 원씩 이렇게 납입을 하게 되면 이자도 높고 국가에서 지원도 해주고 그런 게 있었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그 정책에 대해서 좀 차별화돼서 이번 정부에 조금 더 새로운 정책을 내놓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청년 미래 적금이라는 걸 지금 제도를 도입한다고 하는데 제도는 아직 확정이 안 됐어요.
음.
그래서 이제 뭐 내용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전 정부보다는 훨씬 더 좋은 방향으로 나오지 않을까.
음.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정부의 정책 기조가 좀 어려운 청년들이라든가 서민들을 복지를 통해서 많이 지원해 주자는 정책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돈 마련하는데 좀 도움 될 수 있도록 좀 또 본인이 한 만큼에다가 추가로 더 얹어서 국가가 지원해 주는 정책을 좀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음. 자, 우리 이영주 박사님께서 직접 운영하고 계시는 채널에서 그 팔월에 당장 만들어야 할 고금리 통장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건 어떤 걸까요?
네. 네. 음, 일단 고금리 통장 아니고요.
음.
어, 통장 아니고 고금리 연금. 음, 저는 연금 박사니까 통장 펀드 아니고요.
음. 그렇죠. 예.
예, 연금 yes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어, 이게 뭐냐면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그 금리가 과거에 몇 년 동안 좀 올라왔다가 음, 다시 약간 좀 하락하는 추세가 있고 또 미국의 기준금리도 계속 인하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이게 아무래도 예금이라든지 적금, 연금 뭐 이런 상품들이 금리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 연금들도 내신 보험료에 일정한 수익을 지급해서 연금을 드리는 구조인데 음. 과거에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서 이 연금들의 최저 보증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뭐 한 오 퍼센트대 보증을 하다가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도 이렇게 보증하는 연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물론 연금이기 때문에 이게 그냥 일반 저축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내가 불려서 연금으로 받아야 되는 조건이죠.
음. 음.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 얘기가 계속 나오고 또 미국도 지금 금리 인하를 시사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연금들도 마찬가지 계속 높은 금리를 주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이게 사실 일반적인 은행 적금이나 예금은 일 년 만기, 이 년 만기이기 때문에 설령 높은 금리를 받아도 일 년, 이 년 뒤에는 만기가 돼서 찾아야 되니까 그다음 다시 재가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당시에 또 금리를 바꿔서 조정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연금은 그렇지 않아요.
음.
연금은 가입 시점에 확정된 약관에 보증된 금리를 평생 정해진 기간 동안 보증해 줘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고금리 때 가입하신 분들은 그 금리를 계속 받는 거지만 금리가 낮아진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은 낮은 금리를 적용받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게 조건이 좀 차이가 커요. 아무래도 이제 금리가 계속 인하될 가능성이 크다.
음.
음, 그래서 지금 막 발표가 나온 건 아니지만 결국 올해 하반기가 되면 연금들의 수익률도 떨어지지 않겠냐. 그래서 이런 최저보증연금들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음, 이제 팔월 달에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때 이제 그 최저보증이 지금 현재 가장 높은 금리가 팔 퍼센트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팔월 달에 팔 퍼센트 연금을 가입하면 팔팔한 노후를 보낼 수 있다.
아, 외우기가 딱 쉽네.
<laughs> 네.
팔월 달 안으로 팔 퍼센트 최저 보증 이율 연금을 가입하면 팔팔하게.
네.
음.
그리고 이제 이게 뭐 연말에 가면 갈수록 뭐가 다 밀리잖아요.
음.
그냥 몰리고 이러면 그때 가서 하려고 하면 좀 막 갑자기 close가 된다거나 또 어려워지는 게 많아요.
음.
그래서 좀 이렇게 기왕 연금을 준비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한 팔, 구월 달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근데 실제로 최저 보증 팔 퍼센트짜리 연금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다만 연복리가 아니고 연달리인데요.
음.
낸 돈에 대해서 달리로 팔 퍼센트를 꾸준하게 쌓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연금으로 받는 건데, 사실 우리 김경필 리더님은 이제 금융 전문가이시지만 잘 이제 이런 부분이 이해가 안 가실 수 있어요.
음.
이게 그냥 내가 이렇게 이해하신 분도 계세요. 아, 그럼 내가 낸 돈에 팔 퍼센트 이자를 계속 받는구나. 이것이 아닙니다.
음.
내가 낸 돈에 팔 퍼센트를 쌓아서, 예를 들면 내가 낸 원금은 일억인데 이자가 쌓여서 이억이 됐어요.
음.
이 이억을 단 한 푼도 찾을 수 없어요.
음.
반드시 종신연금으로만 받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조건이 딱 붙어 있습니다.
조건이 딸려 있긴 하네요. 음.
이 조건을 지키지 않으면 사실 어떻게 보면 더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어요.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해도 그런 컨셉에 맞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혜택일 수가 있네요.
이런 조건으로 나온 겁니다. 어, 그렇죠. 그러니까 뭐 국민연금, 퇴직연금, 연금을 준비해야 되겠다.
음.
근데 내가 개인적인 연금이 부족하다라고 하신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대안. 제가 한 이십 년간 연금을 이제 상품을 봐왔는데 지난 이십 년간 나와 있던 연금 중에서 가장 고스펙의 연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연금을 종신연금으로 선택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딱 맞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혜택의 상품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 자, 대한민국 직장인들의 평균 은퇴 나이가 뭐 사실 우리가 정년, 사회적 정년은 그보다 훨씬 뒤늦게 있지만 오십 대에 은퇴하는 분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네. 네.
만약에 지금까지 꾸준히 연금을 준비를 해왔다면은 오십 대 연금 계좌에 어느 정도 자산이 이렇게 있어야 당장 은퇴하더라도 평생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을까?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음, 그냥 정답부터 찍어드릴게요.
네.
그냥 내가, 어, 연금 계좌 혹은 뭐 은퇴 계좌에 일억이 있으면, 일억이 있으면 월 오십만 원씩 평생 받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일억당 오십만 원 이렇게 이해하면 되나요?
네.
음.
물론 이제 조금 일찍 은퇴하신 분들은 오래 받아야 되기 때문에 뭐 일억당 오십만 원이 한 사십오로 떨어지기도 하고 좀 늦춰 받으신 분들은 더 올라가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일억을 가지고 연금 계좌에서 운영하면서 수익을 잘 내시는 분들은 뭐 사 퍼센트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뭐 연간 사 퍼센트를 계속 낼 수 있으면 원금을 보존하면서 수익으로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음.
뭐 이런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그것과 관계없이 그냥 내가 원금을 소진하면서 평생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만든다라고 가정했을 때 러프하게 일억당 오십.
음. 음.
그러면 내가 한 달에 백만 원 연금이 필요하다.
음.
그러면 연금 계좌에 이억 있으면 되고요.
이억.
음. 만약에 오백만 원 필요하다. 연금 계좌에 십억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
십억. 음. 근데 그 지금 대표님이 얘기해 주신 나이대는 육십 세를 기준으로 한 건가요?
보통 일반적으로 육십 세 은퇴를 음. 기준으로 보면 좋고요. 만약에 음. 진짜 오십 세 은퇴하겠다. 그럼 조금 더 많은 금액을 준비하셔야 되는 거죠.
더, 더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음. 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일억당 오십만 원 정도를 생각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오백만 원 필요하면 그러면 십억 정도 연금 계좌에 있으면 된다.
네. 근데 이제 그럼 십억을 어떻게 마-, 마련하냐라고 얘기하시겠지만 사실 우리가 이제 국민연금도 준비해 왔고 퇴직금도 다 있잖아요.
음. 음.
국민연금만 제대로 준비하신 분들이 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받거든요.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따로 준비하신 분도 있기 때문에 어, 내가 한 달에 오백만 원 받아야 되는 것을 무조건 개인 연금 계좌에서만 준비하신다고 생각하면 좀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음.
근데 연금, 다른 연금과 포트폴리오를 짜서 부족한 부분을 개인 연금 계좌로 메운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우리가 항상 그, 뭐 좀 전에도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월 오백만 원 평생 연금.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어, 하는 그런 부분인데 지금 설명해 주신 대로 이제 연금 계좌 십억 정도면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그러니까 연금으로만 받는다면 이제 십억인데 꼭 뭐 연금으로만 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네. 네.
예, 그러니까 연금 계좌를 활용해서 이 오백만 원 월 평생 월급을 탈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짠다면, 어, 우리 대표님이 한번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상품들을 사 모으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 연금 계좌로만 월 오백만 원 만드는 거는 일반인에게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네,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민연금이라든가 뭐 퇴직금, 그다음에 따로 주택연금 이런 것들을 좀 제외하고 순수하게 연금 계좌로 추가로 만들어야 될 목표를 먼저 세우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사실 다른 부분의 연금들이 최소한 절반 정도는 커버가 되기 때문에 연금 계좌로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를 내가 연금을 만들겠다라고 하시면 되고요.
음. 음.
어, 연금 계좌라는 것이 우리가 보통 아이알피, 연금저축 이런 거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음.
여기에 꾸준하게 한 달에 내가 뭐 삼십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뭐 최대로 연간 천팔백만 원까지 넣으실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어떤 상품을 사느냐? 어, 그 이제 그걸 봤더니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방송들에서 연금 계좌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들을 추천드리고 있더라고요.
음.
뭐 일단 주식은 살 수 없습니다. 연금 계좌에선.
음. 음.
대신에 이제 이티에프를 살 수가 있죠.
음.
이티에프도 뭐 여러 가지 이티에프가 있지만 그중에서 뭐 고배당 이티에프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사시거든요.
네. 네.
자, 근데 제가 봤더니 어, 그걸 사시는 분들이 계속 샀다 팔았다를 해.
음.
그리고 바꿔. <laughs> 그러니까 좀 이게 좋다 그러면 요 이쪽으로 갔다가 또 갑자기 전기차가 좀 이쪽으로 갔다가 또 뭐 고배당으로 갔다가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렇게 금융상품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데 거기에 더 많은 비용과 시간, 노력이 들어가잖아요.
음. 네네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백 미터 달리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음, 내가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고 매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늘려가는 작업이 필요하죠.
네.
그런데 연금 계좌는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고 연금 계좌는 마라톤이다.
음. 음.
마라톤. 자, 요즘 우리나라 그 러닝 열풍이 일어났잖아요.
그렇죠. 예.
굉장히 많이들 뛰고 계시는데 이게 우리가 백 미터 달리기를 지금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보통 하프 마라톤 장거리 해가지고 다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뛰는 거잖아요.
음. 음.
자, 이분들이 이제 라-, 마라톤을 뛰기로 했어요.
음.
처음 시작하자마자 야, 내가 일 등 해야 돼.
음.
그래가지고 시작하자마자 초반에 한 오 분을 전력 질주를 합니다.
음.
그럼 어떻게 돼요?
<laughs> 뭐 다 지쳐버렸어 그다음에는.
네, 그러면 한 뭐 일 킬로미터도 못 가가지고 이제 지쳐 쓰러지고 더 이상 못 가는 겁니다.
어. 음.
실제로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뛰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페이스가 일정하죠.
음.
음. 마찬가지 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연금 계좌로, 어, 만약에 포트폴리오를 짜서 나중에 월 오백 받고 싶다, 수익을 많이 내고 싶다 라고 한다면 저는 추천해드리는 또 하나의 명쾌한 상품 티디에프, Target Date Fund.
음. 음.
이티에프를 추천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이티에프는 웬만하면 지양하셔라.
음. 음.
왜냐하면 이거 자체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계속 유행을 탈 수밖에 없는 그런 건데 그냥 티디에프에다가 음, 한 달에 삼십만 원, 한 달에 오십만 원 적립식으로 꾸준하게 target date fund잖아요. 뭐 우리 부티플 시청자 여러분들은 워낙에 잘 아시겠죠.
음. 네.
그래서 은퇴 시점, 목표 시점을 정해놓고 내가 뭐 이천오십 년에 은퇴할 거다. 티디에프 이공오공 꾸준하게 지금부터 이십 년간 음, 적립을 하시게 되면 그게 샀다 팔았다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 높은 연금액을 만들 수 있을 거다.
음.
꼭 한번 티디에프도 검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